혹시 여러분도 OTT 계정 공유 서비스를 이용 중이신가요? 넷플릭스, 유튜브 등 OTT 서비스를 저렴하게 이용하기 위해서는 타인과 계정을 공유하는 계정 공유 플랫폼에 대한 먹튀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지난 십오일 한국소비자원이 발표한 보도자료에 따르면 최근 OTT 계정 공유 서비스 피해 사례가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달 한국소비자원에 접수된 OTT 서비스 관련 소비자 상담은 지난해 유월 대비 육백사 퍼센트 증가한 이백오 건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은 계정 공유 사업자가 이용권 기간 연장과 현금 결제를 유도한 뒤 서비스를 중단하거나 연락을 받지 않는 소비자 상담이 많았다고 밝혔습니다. 문제가 된 사업자는 쉐어풀이라는 플랫폼입니다. 쉐어풀은 넷플릭스, 유튜브 프리미엄 등 OTT 계정을 다른 사람과 공유해 월 사천 원에 이용할 수 있다고 홍보해왔습니다. 한국소비자원에 따르면 A씨는 지난 사월 OTT 서비스 사 개월 이용권을 만 육천 원에 구매했으나 이 개월 뒤 쉐어풀에서 서비스 문제가 생겨 일 년 이용권을 결제해야 한다라는 연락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에 A씨는 사만 원을 송금했으나 쉐어풀은 지난달 이십칠일자로 서비스 운영을 중단했습니다. 쉐어풀은 환불 절차를 진행하겠다고 밝혔지만 환불이 지연되며 이용자 불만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용자들이 만든 온라인 카페에선 한국소비자원이나 경찰서에 무조건 신고해야 한다, 엄벌탄원서를 써야 한다는 등의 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렴한 OTT 이용을 위해 검증되지 않은 계정 공유 플랫폼을 이용하기보다는 공식 OTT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계정 공유 기능 활용이 저렴한 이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에선 추가 요금을 내면 가족 외 이용자와 계정을 공유할 수 있는데요. 추가 요금은 넷플릭스가 오천 원, 디즈니 플러스가 사천 원으로 계정 공유 플랫폼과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티빙은 계정을 공유하고 있는 이용자에게 추가 요금을 지불해야 한다고 안내하고 있으며 조만간 관련 공지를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소중한 돈도 아끼고 걱정 없이 편안하게 OTT를 즐기는 똑똑한 선택, 함께 해보는 건 어떨까요?